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러나 잊고 사는 사소한 것들에서 삶의 지혜를 찾는 이호연 선생님의 마음의 그릇을 채우는 지혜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마음에 있지 않으면 보아도 보이지 않고 들어도 들리지 않고 먹어도 그 맛을 모릅니다. 이리하여 몸을 닦는 것은 마음을 바로잡는 데 있다고 하겠습니다. 둘째, 달면 불길처럼 뜨거워지고 식으면 얼음처럼 차가워진다. 가만히 있으면 연못처럼 고요해지고 움직이면 하늘까지 뛰어오른다. 사나운 말처럼 가만히 매어져 있지 않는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셋째, 원한을 풀어놓으면 많은 보호자가 필요하다. 그러나 은혜를 베풀어 놓으면 보호자는 한 사람도 필요치 않다. 모든 사람들이 보호자가 되어주기 때문이다. 넷째, 인간 사회는 보이지 않는 줄로 매어져 있다. 모든 사람들과 즐겁게 생활하기 위해서는 자기와 남을 절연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기와 남을 연결시키는 것이 최상입니다. 다섯째, 현대사회에 있어서 최대의 화두는 인간성의 회복입니다. 아무리 경제가 발전하고 세계화된다고 하여도 인간성이 회복하지 않으면 우리 사회는 사람들이 살 수 없는 무법천지가 될 것이 자명합니다. 시편 삼십일 편 십오 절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아멘.